에스더서 어, 삼 장입니다. 이 삼 장에서 이제 어, 위기가 유다 민족에게 닥쳐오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됩니다. 여기 보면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높이 올려서 함께 있는 모든 대신들 위에 두었다. 그렇죠. 하만이는 여기가 누구라고 얘기하냐면 아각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이 아각 사람, 이 아각 사람은요, 예, 본래가 이스라엘과 이, 이 원수적으로 맺혀 있던 사람이거든요. 이, 다시 말하면 아말렉 계통의 사람이란 말이에요. 아말렉 사람. 그래서 어, 이 아각 사람이란 건 아말렉 왕의 그 이, 저 자손이란 말이에요. 예, 아말, 아말렉 사람. 이 아말렉 사람은 이스라엘과 원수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각 사람 하만이가 어, 예, 말하자면 지금으로 얘기하면 총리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하게 되죠. 모든 사람들이 다 그 앞에 절하고 있는데 모르드개는 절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너 왜 하만한테 절하냐, 절해라. 그 사람들 화가 너한테 미친다 하고 자꾸 얘기를 하니까 이 모르드개가 뭐라고 하냐면 난 유대인이야, 유대인이야. 내가 어떻게, 예? 그 아말렉이한테 전해, 절해. 아각이한테 내가 어떻게 절을 해? 응? 그러면서 절을 않는 거예요. 이 얘기는 내가 유대인이면 지금까지 밝히, 밝히지를 않았잖아요. 근데 이제는 내가 유다인입니다 라고 하는 걸 밝힌 것은 뭘 얘기를 하냐면 이것을 아말렉 사람은 우리 유대인들하고 어, 완전히 그, 어, 뭐야, 음, 적이라고 하는 거. 그래서 나는 유다인들, 아말렉 사람한테는 절대로 절할 수가 없다. 이러한 그 이야기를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르드개가 자기가 유다인임을 발표하게 되었고, 어, 나는 유다인이기 때문에 아말렉 사람이었던 저 아각 하만이한테는 절할 수가 없다. 이런 자기 아주 투철한 정신을 얘기해 주게 됐어요. 이제 하만이는 그 사실을 다 모르고 있다가 이 지나갈 때마다 이 다른 것들은 다 절하고 하는데, 아, 모르드개가 꼿꼿하게 이렇게 서 있으니까 이게 눈에 가시가 돼버린 거예요. 아이, 저 녀석 봐라, 저거 저거 이게 교만해가지고 <laughs> 나한테 절 안 해? 이게 매리 틀렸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것 때문에 속이 상해가지고 있을 때 그걸 알고 있던 신하들이 뭐라 그래요? 아, 저 모르드개의 민족은 어, 유다인입니다. 예, 유다인입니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 육 절에 보니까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이게 이, 어, 하, 하만이가 모르드개 한 사람만 처형하겠다고 했으면 일이 성사됐을는지는 모르겠죠. 근데 이게 어떻게 됐어요? 이 아, 유다민족이라니까, 아, 그 우리 원수민족이네, 그거. 우리 다 없애버려야 되겠다. 이번 기회에 전부 다 없애버리자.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이 하만이가 아하수에로 왕 제십이 년 첫째 달, 그러니까 음, 칠월 달이 칠 절에 보면, 칠 절에 보면, 아, 아하수에로 왕 제십이 년, 왕이 된 십이 년 일월 달에 어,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제, 부르고 제비를 뽑아 열두째 달 아달월을 얻었더라. 그래서 어, 제비를 뽑아 저거 언제 죽일게, 저 민족 죽일 수 있는 날을 선택하는 거예요. 선택을 하는데 제비를 뽑아가지고 십이월, 에, 십이월 달을 얻게 됐어요. 십이월 달에 저들 다 죽이자. 그러니까 일 년 후에, 아니, 근데 왜 빨리 안 하고 일 년이나 걸렸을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메대와 바사 지역이 백이십칠 도잖아요. 이 백이십칠 도 저 인도까지 그래서 전부 다 퍼져나가서 그들을 갖다가 다 연락을 해가지고 거기에 살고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다 죽이려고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죠. 예. 백이십칠 도를 다 사신을 보내가지고 그 당시 뭐 지금 방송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전화가 있어요? 없잖아요. 이게 그들에게 사람이 직접 가가지고 그 서신을 전달을 해야 돼요. 왕의 서신을 다 전달을 해야 되겠고, 골골마다 이게 다 퍼져나가려고 그러면 뭐 일 년 가지고도 부족할는지도 모르죠. 그 당시로서는. 그래가지고 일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예, 민족이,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백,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은 시 왕에게 무익합니다. 이제 이 하만이가 유다 민족의 토라가 있다는 걸 알거든요. 그래가지고 요 유다 백성들은 안식일을 지키고 토라를 지키고 하는 요것을 알고, 아, 요걸 빌미로 해가지고 저것들이 왕의 명령보다는 그거를 더 잘 지킵니다. 그러니까 저것들 없애는 것이 왕에게 유익이 됩니다. 요렇게 꼬삭꼬삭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왕이, 예, 그러면서 또 자기가 왕의 곳간에다 은 일만 달란트를 어, 갖다가 놓고 이 백성을 나에게 주십시오. 이걸 보니까 이 모르드개, 저기 하만이가 얼마나 착취를 많이 했는가 알 수 있잖아요. 도둑놈이지. 자기가 어, 이런 높은 지위에 있으면서 백성들의 고혈을 다 빨아가지고 지가 일만 달란트를 갖다가 어, 은 일만 달란트를 왕의 창고에다 넣을 수 있을 정도로 그런 부유한 사람, 예? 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왕이 그 얘기를 듣고 어, 자기 반지, 반지 인장 반지를 꺼내 줍니다. 그러니까 이 왕이 한번 도장을 찍으면 이건 왕도 변, 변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건 뭐 누구도 변개할 수 없는 법이 되고 마는 거죠. 그래서 음, 그 은을 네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희 소견에 좋은 대로 행하라. 십일 절에 보니까 왕이 아, 마음에 감동을 받아가지고 어, 그 은은 도로 너희가 가져라. 어, 뭐 나는 필요가 없으니까. 그리고 그 백성도 네가 마음대로 해라. 아, 이렇게 한 거 보니까 이 하만이에 대한 이, 어, 아하수에로 왕의 믿음이 얼마나 어, 철저했는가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아주 그냥 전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하만이었다. 어, 그래서 이제 하만이는 얼마나 좋습니까? 뭐 은도 뭐하고 그 다음에 백성도 다 자기 뜻대로 다 이루어지게 됐으니까. 그래가지고 첫째 달 십삼 일에 서기관들이 모여가지고 공문을 다 쓰는 거예요. 전부 다, 다 써가지고 거기다 도장을 다 쳐가지고, 그래서 이제 신하들이 각 지방에 언어로다가 다 쓰고 민족의 언어로 쓰고 그 왕의 반지를 찐을 치고 그 역졸들에게 맡겨서 각 지방에 다 보내서 열두 달 아달월 십삼 일에 하루 동안에 모든 유대인들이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 남녀, 농소를 막론하고 다 죽이고 그 재산을 탈취해서 너희들 가져라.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초본을 만들어서 각 나라의 역졸들에게 붙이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반포가 되니까 아마 도상 제일 먼저 알게 된 것이 이제 수산성이죠. 이 수산성 도성이죠. 지금으로, 지금으로는 서울이죠. 예, 거기에 있는 백성들은 이걸 알고 난리가 났어요. 전부 다 막 이, 이, 이 일이 있으니까 유다의 지파일 뿐만 아니라 그 지역에 있는 모든 사람, 유다의 원수가 됐던 사람들, 미운 사람들, 뭐 좋아했던 사람들 할 것 없이 모두가 난리가 나는 이런 사건이 일어나게 됐다는 것이 오늘 에스더서에 나타난 사건입니다.
자, 아하수에로 왕은 처음에도부터, 처음부터 그는 허수아비예요. 그냥 신하들이 뭐라고 하면 그냥 그 뭐 이 진실이 뭔지 이거 따져보는 것도 아니고 뭐 살펴보는 것도 아니고 뭐예요? 무조건 오케이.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자기가 뭐 권위가 쓰는 거, 자기가 뭐가 되는 줄 알고 그 신하들이 얘기만 하면 그냥 오케이. 어, 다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허수아비면서도 지 승질이 조금 뭐 틀렸다 하면 그냥 승질 내가지고 개판 치는 사람이 아하수에로 왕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나도 변화가 많으니까 변화무쌍한 이 아하수에로 인데, 근데 하나님이요, 이 아하수에로 변동 많고 이런 사람도 하나님은 쓰시더라고. 하나님은 쓰셔요. 그러니까 하나님 어떤 사람을 쓰시든 간에 그 승질대로 쓰시는 거니까 내 승질이 좀 괴팍하고 좀 그렇더라도 걱정하실 것도 없어요. 예, 하나님이 쓰시니까, 내 승질대로 쓰시니까. 근데 그걸 가지고 내가 조심을 해야죠. 나쁜 데 쓰지 않도록. 예? 그 승질을 가지고 하여튼 선한 데 쓸 수 있도록 하나님 내 승질 아시니까 내 승질대로 써주시옵소서. <laughs> 그러면 하나님이요, 거기에 맞도록 승질대로 써주셔요. 베드로는 베드로대로 승질대로 써주시고, 요한은 요, 요한대로 써주시고, 예, 예, 하여튼 그 승질대로 다 쓰셔요. 그래서 그 승질 갖고 지짓고 악한 데 쓰면 안 되고, 하여튼 선한 데 써달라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해요. 내 승질을 바꾸려고 그냥 애써봐야 바꿔지지도 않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또 튀어나오니까. 그러니까 이런 그 승질도 하나님께 맡겨서 하나님이 선하게 사용해 주시옵소서. 우리는 내 성질도 하나님께 바치셔요. 아하수에로도 하나님께서 사용하고 계시다는 거, 어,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어, 모르드개는 어, 이 하만이한테 무릎을 꿇지 않았어요. 예, 아각 자손, 아각, 아말렉 사람, 이렇게 무릎을 꿇지 않았어요. 그래서 자기 민족의 자존심을 지키고 이렇게 예, 끝까지 버텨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라에 충성하고 나라에 참 변함없이 예, 걸어가고 있는 이 모르드개의 충절 또 충성심, 예, 이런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여기 진주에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고, 어, 고려시대에 누가 있었냐면, 고려시대에 이, 어, 음, 어디, 어디, 이제, 저 북방에서부터, 음, 고려, 거란 족성, 거란 왕이 고려를 쳐들어왔어요. 쳐들어왔는데 사십만 군사를 가지고 쳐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뭐 왕은 허겁지겁 도망가서 저 전라도 나주 땅으로 도망가 버렸어요.
아, 그리고 이제 거란 왕은 저 그 당시 예, 개성이잖아요. 개성이 들어와가지고 그 왕을 잡으려고 막 난리가 쳤거든요. 나라가 위기에 빠졌어요. 그때 이제 이 군사들은 약하고 싸울 힘도 없고 이 나라가 다 망하게 됐는데, 이 하종성이는 하, 하장군이라는 사람이 왕한테 갔어요. 왕한테 나에게 맡겨주시면 제가 거란군을 물리치겠습니다. 아, 그리고 자기 혼자 단독으로 거란왕한테 갔어요. 거란왕한테 가가지고 어, 당신이 그러니까 어, 왕이 어디냐? 왕은 지금 수만리 밖에 지금 가게 거기에 계시기 때문에 당신이 왕을 잡으러 갔다 보면 당신의 나라가 위태롭습니다. 지금 당신이 나라를 비워놓고 이렇게 왔으면 저 북방의 다른 족속들이 지금 당신 나라 지금 쳐들어오려고 하고 있는데, 당신이 비워도 왕 잡는다고 여기 조그만 나라에 찾아다니면 나라가 위태롭고, 그러니까 당신이 여기까지 와서 할 만큼 했고 그리고 가져갈 소원 다 이루었으니까 돌아가십시오. 대신 내가 볼모로 잡혀가겠습니다. 그리고 볼모로 잡혀갔어요. 그 말 한마디로 거란군 사십만을 물리치고 왕은 다시 개성으로 돌아왔지만 이 하장군은 거란에게 잡혀갔죠. 잡혀가가지고 거란왕이 이 하장군을 가만히 보니까 아, 굉장히 똑똑하고 지혜가 있고 용기가 있단 말이에요. 야, 참 대단하다. 그래서 이 녀석을 갖다 내 신하로 삼으면 그러면 좋겠구나 해가지고 막 그냥 이쁜 여자 갖다 결혼을 시키고 집도 막 좋은 거 주고 많은 재물도 주고 막 해서 그 나라의 이 거란에 적응, 적응을 하고 그 나라에 충성을 해달라고 그 사정을 했어요. 근데 이 하장군이요, 알게 모르게 이제 고려로 도망가려고 이제 자기 고향으로 도망가려고 말 같은 걸 막 준비를 해놓고 튼튼한 말, 이런 좋은 말들을 준비해놓고 기회만 받다면 도망가려고 하다가 들통이 났어요. 그래서 왕이, 거란왕이 붙잡아서, 야, 내가 너한테 그렇게 잘해줬는데 네가 왜 도망가려고 그러냐? 그랬더니 뭐라고 했냐면, 나는 고려 사람이에요. 내 고려인인데 어찌 두 마음을 품을 수가 있습니까? 내가 두 왕을 어떻게 섬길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나는 고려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거란왕이 화가 나가지고 처형시켜버렸어요. 내가 너한테 그렇게 잘했는데. 그래서 그냥 모르드개가 <laughs> 하만한테 죽듯이 죽었어요. 예, 얼마나 그냥 하도 그 거란왕이 화가 나니까 능지처참을 시켜버리고 말았어요. 예, 그러한 이 일화가 우리 민족에도 있었는데, 이 모르드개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런 의지를 가진 사람. 내 나라 이 유다민족, 어, 그 원수 앞에 내가 어찌 무릎을 꿇을 수 있냐고. 이런 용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모르드개를 아마 귀히 보셨을 거예요. 보셨겠죠.
아, 그래서 이, 이것 때문에 이제 하만이가 화딱지가 나가지고 모르드개만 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때요? 유다 민족 전체를 다 죽이겠다, 이런 마음을 갖게 됐어요. 근데 이런 과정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감동이에요. 하나님이 그런 역사를 줬고 하만이가 분내고 이렇게 민족까지 다 죽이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섭리가 그 속에 있다는 거. 보세요. 아주 가장 어렵고 힘든 지금 상황에 부딪혔잖아요. 뭐 절망적인 상황에 부딪힌 거예요. 이건 어떻게 빼도 박도 할 수가 없어요. 왕이 도장을 찍었다고 하는 것은 빼도 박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 절망적인 상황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어떤 피할 길도 없고 살아날 길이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 부딪혔지만 거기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절망한, 절망적인 위치에 있다 할지라도 절망하지 말자야지. 하나님을 붙잡지. 하나님이 하신다. 여기도 하나님이 하신다. 할렐루야. 어, 이스라엘 민족의 애굽 땅에서도 열 가지 재앙이나 퍼붓잖아요. 그래도 안 듣잖아. 그래도 이게 바로 왕이 마음이 굳어져 가지고 더 유다인들에게 미움만 막 그냥 가득 가득 차고 저것들 그냥 언제든지 죽여버리게, 기회만 있으면 죽여버리겠다. 이런 믿음으로, 이, 저 미움으로 가득 차버린 그런 절망적인 상황까지 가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 절망적인 상황 속에 들어가요. 근데 거기에 하나님은 또 다른 계획이 있다는 거. 다른 하나님 더 좋은 계획이 있다는 거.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큰 뜻이 거기에 있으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이더라도 실망하고 절망하지 말고 이제는 끝났구나. 이제는 뭐 다 어떻게 할 수가 없구나. 그래서 포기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냐 이거예요. 근데 포기하지 말라 이거예요. 왜? 그 순간이 하나님 역전 탁 바꾸는 순간이, 예? 바꾸는 순간이. 아, 우리가요, 어, 이렇게 군대에 가면 줄을 탁 세워가지고 앞으로 갓 하면 착착착 하는. 그럼 맨 앞에 있는 사람이 일 등이야. 앞에 가는 사람이. 근데 어느 엄한 가다가 뒤로 돌아타면 돼요. 저 꽁치에 있는 사람이 일 등이 되는 거예요. 일 등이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지금까지 막 일 등이라고 막 지가 자랑했는데 지가 이겼다고 자랑하는데 어느 순간까지 가면 뒤로 돌아타면 저 꼴찌에서 제일 낙심했던 사람이 일 등이 되는 거예요. 일 등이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이렇게 바꾸시는데 언제? 마지막 결정의 순간에 바꾸는 거예요. 이 우리 민족, 우리가 에덴 동산에서 어떤 사건이 있었어요? 어, 하나님 앞에 범죄했잖아요. 그래서 죽게 됐잖아요. 자, 이게 죽고, 죽게 됐어요. 자, 여기에서 절망이 이제 끝난 거예요. 인간은 죽었, 죽으니까 끝나는 거잖아요. 그런데 절망하지 않, 않을 수 있는 게 뭐냐? 하나님이 바꾸시거든. 하나님이 바꾸셔서 양을 잡아서 그에게 주시면서 안 죽이시잖아.
하나님이 사랑하기 때문에 죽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을 대신 잡으신 거거든. 그래서 피 묻은 옷을 입히시며 이제는 여인의 후손에 대한 언약을 탁 세워서 인류 구원의 길을, 새로운 길을 싹 바꿔놓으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 우리들의 삶 속에도 절망의 그 마지막 꼭대기 그 순간에서 우리는 포기하거든요. 인생 포기해버리고 이제는 끝났구나. 예, 그러면서 스스로 자기 생명을 끊어버리고 절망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냐고요. 그러나 그 절망의 순간 조금만 더 기다리라 이거예요. 조금만 더 기다리라 이거예요. 예, 오 분만 더 기다리라 이거예요. 오 분만 참아라 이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하실 거예요.
아멘.
역사를 바꾸시는 거예요. 탁 바꾸시는 거예요.
아멘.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예요.
아멘.
우리는 끝까지 뭐를 잃지 말자? 믿음을 잃지 말자. 믿음을 잃지 말자.
아멘.
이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언약을 주시, 약속, 약속을 주시, 언약을 주셨고, 하나님은 또 율법을 주셨거든요. 율법. 근데 언약과 율법, 이 둘 중에 어떤 게 중요하다고 보세요? 예? 언약이 중요한가요? 율법이 중요한가요? 예? 언약이 중요해요? 율법이 중요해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언약을 주셨고 율법을 주셨어요. 근데 율법을 가지고는 의롭다함을 얻을 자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율법 갖고는 구원의 길이 전혀 없어요. 근데 언약을 가지고 하나님은 의롭다고 했어요. 아브라함이 그 언약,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다 그랬어요. 하나님이요, 에덴 동산에서 어, 아담과 하와에게 약속하신 언약이 있어요. 그게 뭐냐? 여인의 후손을 주겠다. 이걸 믿는 사람은 의로운 자가 되는 것이에요. 모세를 통해 준 율법은 의롭다 함을 받을 자가 아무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율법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언약이 중요한 거예요. 언약을 믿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 그 사람은 의롭다함을 받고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믿음은, 아브라함이 믿었다고 하는 것은 율법을 믿은 게 아니라 언약을 믿은 거예요. 언약을, 예, 너에게 후손을 주겠다, 자녀를 주겠다. 그 언약이 누구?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랬어요. 그 에덴 동산에서 여인의 후손을 주겠다.
아멘.
이걸 믿는 사람은 의로운 사람. 그가 누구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잖아요. 그걸 믿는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율법에 의지하지 말고 내 행위에 의지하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 언약을 끝까지 믿고 매달리며 그 언약을 붙들고 가야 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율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 그 언약은 하나님이 폐하지 않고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의 언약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우리는 마지막 순간까지 기다리고 있자.
아멘.
끝까지 견디자 하는 것이고요. 자, 아하수에로 왕이 자기 반지를 쪄서 하만에게 줬어요. 그러니까 하만이가 그걸 가지고 모든 조서에 도장을 쾅쾅 찍었어요. 근데 이 도장을 한번 찍고 나면 왕도 그 법을 변개할 수가 없어요. 예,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도 이 선악이 알게 하는 열매를 따먹는다는 정녕 죽을 것이다. 죽는다는 거예요. 죽는다. 이건 변개할 수 없는 하나님의 법이에요. 하나님도 뭐 이건 바꿀 수가 없어요. 먹으면 죽게 돼 있어요. 그게 하나님의 법이에요. 하나님이 바꾸지 못해요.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아하수에로 왕이 도장을 찍은 것은 누구도 바꿀 수가 없다. 왕도 바꿀 수가 없다. 그러니까 우린 절망하는 거예요. 야, 이게 뭐 끝났네. 이제 뭐 어떻게 바꿀 수도 없는데. 예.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 또 새 일을 하신다는 거. 새 역사를 만들어 가신다는 거. 그것이 하나님의 오묘한 역사, 하나님의 오묘한 진리가 이 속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율법의 사람이 아니라 언약의 사람이다. 율법을 믿고 가는 게 아니라 언약을 믿고 가는 사람이다. 율법으로는 의롭다함을 받을 자가 없다. 그러나 하나님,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다. 뭘? 하나님의 언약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인정을 받았다. 우리 하나님의 여인의 후손에 대한 언약을 믿음으로 우리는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은혜의 복음, 이 말씀 우리 또 오늘 또 꽉 붙잡고, 예, 흔들리지 말고 무슨 일을 만날지라도 하나님을 믿고 걸어가는 오늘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